자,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 루돌프 사슴코 우리 노래 같이 불러요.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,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 자, 이 루돌프 사슴코에 사랑이가 왔어요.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닮아서 다 모아서 여기 붙였어요. 하나, 또 다른 친구의 마음도, 어크! 자, 마음 또 여기 붙였어요. 자, 우리 또, 그 저쪽 친구의 마음도 모아서 모아서 붙였어요. 자, 몇 개 붙였죠?
세 개요.
세 개 붙였어요. 어크, 여기 마음이 또 하나 있어요. 자, 또 붙였습니다. 모두 몇 개가 됐나요?
네 개요.
네 개요.
네 개의 마음이 루돌프 코에 붙었어요. 근데 이 마음이 이제 어떻게 될까? 우리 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 외쳐주세요.
하나,
둘, 셋.
셋.
아직 안 됐어요. 다시 한번 시작.
하나,
둘, 셋. 우와!
어머나, 어머나, 어떻게 이렇게 다 뭉쳐져요?
마음이 됐어요. 자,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삽시다.